여기서 해요.
그렇지.
본사기라. 에이, 어디서?
아니요.
예?
어디서?
아니요. 아버님 염색하시게?
빨리 나가야지.
어?
아버님 염색 안 하시잖아. 저기 어머님 염색하실 거거든.
<laughs>
염색을 저 어머님은 어두운 걸 안 좋아해서.
잠깐만, 어르신 지금 90이시라고요?
이리 와. 아이, 그렇게.
담배를 언제부터 피셨어요?
담배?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응?
예? 그 말씀 안 해주세요.
초등학교 5학년.
담배 언제부터 폈다고요?
5학년.
무슨 5학년이야?
15살부터, 15살.
15살 무슨 5학년이야.
그때는 그랬어.
아, 학교 늦게 갔네.
어제, 그렇지, 그때는.
그러면 15살 때부터 태우시면 지금 연세가
아.
지금 90이라.
태어나
담배 한번 펴보세요, 이거 한번.
빨리 오세요.
아, 그 말을 왜 그렇게 하지 마.
75년을 피우셨네?
그렇지, 뭐.
75년을 피워도 건강하시대.
야, 건강하시네.
15살 먹을 때 우리 5학년이거든.
커트 안 치고. 커트 조금 보고, 커트 치고, 조금만 고르게만 할게요.
초등학교 5학년이거든.
아, 그래.
오셨다. <laughs> 오셨다.
아, 내는 비추지만 했는데.
예, 알겠습니다.
어? 어?
내가 하지 말배.
뭘?
커피 한 잔 드리.
누구를?
요 할배. 우리 저 아가씨가 들어가서 커피 한 잔 타고 오세요. 요 할배 한 잔 드려.
아, 아까 안 드셨네?
아, 아까 요 할배는 이제 오셨잖아.
아, 아니. 그때는 제보고 아버님이 그때는 나이가 많아 보이던데 이러다.
응. 아, 이제 오늘 젊은가 봐.
오늘은 젊어 보이는가 봐.
아이고, 좋겠다, 야.
아니, 아니. 오늘 기분이 좋으시겠지.
아이고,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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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원래 기분이 좋으면 아유, 갑자기 왜 이렇게.
무슨아!
근데 어렸을 때는 엄마 따라서 맨날 막 하동장에 오고 뭐.
무슨아!
<laughs> 우리 섬진강 거기 경계니까 참을 하동장 먹잖아, 그지?
지금 다
그래.
그러니까 생일 되면 엄마가 하동장에 가서 이제 사탕 사주고.
전에,
사탕.
전에는 하던 그거 하면 장이 있지.
자기 얼마나 컸는데 저는 초등학교 때 기억이 엄청 컸다고 느껴지는 거야.
음, 그래. 지금은 이제 많이 없어.
어.
사람도 많이 없어.
그 엄마가 이제 네 오늘 생일인데 하동장 따라갈래? 그러면 좋다고 쌀 열대 이고 이제 열대 이고 따라갔다.
이제 찍어. 이제 우리 안 계시다.
어, 맞아, 맞아.
<laughs>
그거 다 보여요.
<laughs>
그거 해서 어떡해?
뭐.
그렇게 아니야.
가렵잖아.
아니, 그런 게 밑에까지 파가지 말고 해. 먼저 그래 한 게 되대.
아, 그러니까 괜찮대요?
아이고, 어제 그게 이리 춥더라.
음.
안 가려워?
못 나왔다.
또 약을 한 개 먹지 뭐.
아, 최대한 뿌리를 안 바르면 좀 낫는데 저기 뿌리가
음, 그래, 뭐. 해봐. 내가 저쪽 가서, 보건소 가서 약을 주러 갈게.
조금 안 먹지.
그렇게 바르면 조금 덜 가려운데 뿌리가 안 먹잖아. 그거 어떻게 해요?
아이, 그래, 바다를 해봐.
그죠?
너무 많이 뜨거 하지 말고, 많이 바르지 말고.
아, 바르지 말고? 알겠어요.
한번 해봐요.
원래 저기 염색이 이런 기법도 있어요. 뿌리는 안 바르고 이런 기법도 있는데 이게 이제 뿌리를 안 바르려면 두피 안 묻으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 기법을 좀 사용을 안 하지.
응. 내가 좋은 것 같아. 약을 한 것도 술래가 먹으면 돼.
그 대신에 좀 빨리 감으세요. 그리고 염색하고 나면 두 번, 세 번 감아주세요. 그래도 염색이 안 빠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왜냐면 염색이 두피에 묻어 있으면 이게 화학약품이니까 잔여물이 남아있거든. 그래서 계속 가렵단 말이에요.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거지.
응.
그러니까 그 알레르기를 없애려면 약기운을 없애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자꾸자꾸 자주 감아줘야 돼. 오늘도 두 번 감아도 되고
음.
내일도 두 번 감아도 되고 그래야지 빨리 약기운을 없애지.
옷이 좀 안 오면 안 좋구나. 억지로 그렇고. 맨날 그냥 하고.
안 뺐, 아, 아니, 안 켰나? 그럼 다시 하죠. 샤워만 보세요.
네. 처음부터 안 켰는데.
아, 여기 바이크 보면 기계가 있어요.
어.
혹시 염색 같은 것도 어때요? 좀 자주 하실 기회가,
어머님들요?
네.
다 하죠.
염색하시는 건 더 기다리시겠네요.
염색은 아무래도 시간이 조금 더 걸리죠. 근데 마을마다 갈 때 거의 다 뭐 만약에 5분이 하시면 4분은 염색을 하세요.
아, 제 궁금증은 뭐냐면, 염색을 해드린다 하면 많이 기대하시겠다고.
아, 네, 그렇죠. 어머님들 더 좋아하죠. 커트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커트는 좀 우습게 생각하죠. <laughs> 그죠? 어?
뭐 그래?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커트하고 염색하고 치자면 값으로 따지자면 더 좋아하지.
응. 응, 응. 아, 염도 해준다 그러면 더 좋다, 그지? 아, 그거는 맞아.
예.
감사합니다.
왜냐면 막 거의 또 매너,
자, 그 말씀해 주세요. 왜냐하면 다시부터.
아, 왜냐면 집에서는 커트는 조금 길어도 참을 수 있는데 머리가 허옇게 올라오면 어머님들이 연세가 많으셔도 그걸 못 참아요. 그러니까 몸이 불편해도 읍내까지 나가서 염색하러 가시거든요. 버스를 타고. 그렇기 때문에 염색해 주는 걸 더 좋아하죠. 이제 왔을 때.
할배 들고만 인가만 깎아놓으면 되지 뭐 저 할배 어떻게 이쁘게 깎아놓은 거.
그래, 그 잠깐 가지고 마. 너무나 올리치지 말고, 에이?
길게 칠 거예요, 길게?
너무나 올리치지 마, 올리.
아, 네네네. 옛날에는 원래 쳤는데?
그때는 올리쳐도 그 뭐,
아이고 뜯었는데 뭐 이제 자르고 까가비. 다시 못
그래, 왜 길게 하려? 길게 하니까 배기 싫구만.
그 어느 정도는 너무 올라가 놓으면 안 좋아.
어.
너무 올라가 놓으면.
왜 작년에처럼 짧게 하니까 이쁘더만. 고개 숙이세요.
할배는
저 영감매로 전화, 영감매로.
그래 할배는 요 이쁘게 깎아줬어.
영감은 그래 안 올라갔는데.
아니, 저번만큼 잘라달라고?
어.
그러면 짧은 건데?
아니, 그 영감매로 머리가 다, 머리 너무 우로 올라가지 마.
어머. 아, 알겠어요.
이거 하나 마켓도 없지 해밌지.
어, 없어.
하나
오늘 내 이발하러 내려갈라 했더라.
아, 진짜?
어.
버스 타고?
그러니까 내가 택시 불러가지 버스가 뭐이라.
아, 아이고야.
내려가면 뭐 택시 부르는데.
예.
그 가서 하루 놀고, 그리고 올라오는 게라, 이제.
어. 택시 타고 또.
어.
아이고야.
그러고 뭐, 서울 댕기다 죽는 기지.
어, 맞아. 어머님은 염색을,
염색을 좀 해.
어머님은 염색 어두운 거 하실 거지요?
응?
어두운 거 하실 거죠, 염색?
응? 염색 이거 머리 보면 요
그러니까 좀 어두운 거 해야 되잖아.
어두운 거.
어두운 거 좋으세요? 밝은 거 좋으세요?
아, 너무 검은 거 하지 말고.
너무 검은 거 하지 말고.
응.
어.
뭔 힘이시기고.
아니,
아니, 어머님은 원래 저기 힘이 없는 말이야. 옛날부터.
우리 현수도 숱이 작거든. 작아. 그래 놓은 게
국장님이
얇아.
머리가 숱이 작아.
얇아. 가늘.
<laughs> 그래, 너
가서 그러시면 되겠다. 어머니 보니까 국장님이 어머님 닮으셨네.
똑같은데.
똑같아.
우리 아들 서 있는 내 닮고 서 있는 지금 아빠 닮고 그랬는데 우리
아, 육남매세요?
아.
오남매.
오남매.
아, 둘이 그러니까 게 둘이는
아유, 이 지리산 밑에서 큰 인물이 나셨네.
<laughs> 뭐 이거 큰 얘기더라.
맞지요? 아닙니까?
아니,
아유, 그님 맞지.
큰 인물이죠.
요 이래도 뭐 크게 뭐 그런 건 없어도 다 뭐 가서 뭐
어머님 아들을 잘 키우셨구만.
군내로 가고 그래도 뭐 귀신 끼고 오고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어.
뭘 작게 그냥 준 사람 어디 있는데.
아이고, 그게 알게 모르게 그게 부모 저기 덕이지 뭐 혼자서만 어떻게 그리 할 수가 있습니까? 사실 저기 부모 뒷걸음이 안 되면 절대 잘할 수 없어요.
며칠 전에 저 진주 경상대학교 그 선생하는 거 학과 그 뭐이고
미디어가?
응.
사대로 갔는데, 그 사대로 가갖고 한 4년 마쳤는데, 그 뒤에 직성 안 맞는다고 새로 또 공부해갖고 서울 가서 이제 고려대학교 그 우리 아들 서희 그거 나와.
아, 사대로 갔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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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있네요. 머리가 좋네.
뭐 지금 아빠가 이제 머리가 지금 엄마보다 더 낫지.
머리는 엄마 닮는다는데?
지금 엄마는 이런
죽 엄마가 누군데? <laughs> 머리는, 자식들 머리는 엄마 닮는데요.
<laughs> 몰라.
맞아.
지금 엄마는 영향이 하나도 없고 지금 아빠가 좀
엄마가 뭐
30분 있다 감으면 시계 좀 봐주세요. 어머님 30분 있다 감으세요.
응.
그러면
어머니 앉으세요.
좋은하고 머리는 더벅 해가 있고 아이고 이런 데 와시면 얼마나 좋겠네 싶더란 게.
2시에 하시면 돼요. 2시에.
그러니까 그 시간에 딱 잘 맞추면 진짜 저도 좋은데, 그죠?
그러는데 저 안양에 있는 분이 이제 내 머리가 너무 저리가 있어.
응.
뭔가 그래 있다 그러니까 아이
그 저기 하동택이한테 저기 어머님한테 전화하라 하세요.
좀 깎아주더라고. 아 어떻게 좀 좋나.
염색하고 왜 가려고?
<laughs> 영감부터 가고.
어, 아버님 그 모자 쓰고 하니까 억수로 젊어 보이시네.
내
90살 먹는 할머니를 누가 영감이 운동해?
나는 꽁물지 너무 90살 안 본다 이가.
90살.
오늘 억수로 젊어 보여요.
내가 나는 60살.
야, 그렇게 입고 다니세요 맨날. 그러니까.
이 양반은 얼마나 자기 몸 관리하고 운동하고 다니는 사람이라 그래.
그래, 저번에도 집에 가면 안
음.
얼마나 운동 아침 저녁으로
계신다며.
응.
운동하지 뭐.
그러니까 몸이 딱 그 지금
어.
응.
딱 표시가 나.
어.
살도 안 찌고.
바로 딱 이제.
말도 못하는 사람 그 양반은. <laughs> 말도 못하는 사람이야.
부지런하니까 살이 안 찌지 또.
내가 첫째는 내가 오전에도 그랬지만
나는 딴 거는 자랑하지 않고 걸어다니는 걸 자랑하고.
<laughs>
하동 의대까지 걸어가거든.
먹는 거는 절대로 욕심 안 부린다.
어.
인천은 뭐 날마다 가지고 타고.
아, 그래, 그게 좋은 거지.
말도 못하는 사람이야.
어.
운동을 얼마나 하는 사람이야.
그
그냥 뭘 좀
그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입히질란가 싶으면 입고 오지.
우리 저기 미용사님 칭찬 한번.
머리가 그래 너무 이렇게 감사하고 와서 이렇게 종종 와서 이렇게 해줘서 좀 너무 감사하지.
그래갖고 너무 감사하고만 참.
우리 이런 데는 불편해갖고 잘 뭔가 차고통이 없으니까 잘 못 댕기고 또 나 노인네들은 잘 댕기가 불편한데 이리 와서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성함이
제가 예
예
박명순.
박명자 순자 예, 전대리
예.
명수.
감사합니다. 텔레비.